자, 해보자. Arm shoulder pull down. 자, 당길 때 어떻게? 손목이 지금처럼 풀리면 안 돼. 살짝 펴줘. 그렇지. 자, 항아리처럼 좌우로 열어서 내 팔이 크게 내 몸을 지나가게. 누를 때 어떻게? 하나, 둘, 그렇지. 당기지 말고. 선생님이 지금 케이블을 어떻게 하고 있어? 바깥쪽으로 밀고 있지. 바깥쪽으로 미는 이유가 밖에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힘이 들어가는 거야. 자, 케이블을 내가 만약에 몸쪽으로 미는 순간 어깨가 위로 올라가면서 승모 위쪽으로 들어가. 팔을 아래로 내릴 때 쓰는 근육이 뭐다? 광배야. 팔을 아래로. 그렇지. 팔을 아래로. 팔이 스톱 하고 좌우로 열어. 그치. 이 상태. 동그랗게 손목 살짝 닫아. 그치. 지금 올라탄 느낌이 들지. 올라탄 느낌이 든 그 상태에서 내리는 거야. 그치. 들지 말고 내리는 거야. 팔꿈치가 좌우로 열리고. 그리고 마지막에 뒤에 있는 견갑이 몸 뒤로 돌면서 홀딩. 그치. 뒤로 살짝 기울여 볼래? 더 기울여 볼래? 그치. 여섯. 그치. 등꼬집. 그치. 몸에 붙었을 때 허벅지를 스치면서 발 쪽으로, 발 쪽으로. 그치. 네 개. 좋아. 세 개. 좋아. 두 개. 하나만 더. 어때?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자, 처음에 지금처럼 arm shoulder pull down을 시키는 이유가 팔이 온전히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회전근개가 스트레칭이 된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 힘이 들어가? 목에 자꾸 힘이 들어가면 안 돼. 자, 첫 번째 힙이 잠궈야 돼. 힙이. 힙을 어떻게 잠궈?
발을.
허벅지 자체를 밖으로 로테이션하면 중둔근부터 힘이 다 들어가지. 그래서 내 몸이 꼿꼿하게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인다. 알았지? 자, 마지막 요거 하고 넘어가자. 준비. 하나, 둘, 눌러. 둘, 셋. 지금처럼 발쪽 앞쪽으로 체중이 오면 안 돼. 더 뒤로 쏟아. 그렇지. 뒤로 쏟으면서 누르면, 그렇지. 힘이 들어간다고. 턱 더 들고 뒤로 누워. 그렇지. 뭔 말인지 알 거야. 앞에 있는 중량을 뒤로 보내야지. 어떻게? 가슴을 열어서. 엉덩이 넣어줘. 엉덩이 넣어줘. 뒤로 더 누워. 그렇지. 중량이 올라간 만큼 뒤로 기울여져야. 하나, 둘. 앞뒤 균형이 맞는데 배를 내밀면 안 된다. 그렇지. 이게 어려운 거야. 그래서 나중에 힘이 이제 내 몸이 고정된 힘이 부족하면 뭐 때 뭐를 한다? Pullover, 엎드려서 bent over 하나, 둘 하는 거야. 마지막, 그치. 자, 내려. 바로 가벼운 무게로 100만 25개. <clears throat> 자, 몇 개? 100만 25개. 가슴부터 세워서 등 아래쪽에 하나, 둘. 여기 긴장감이 생기게 스톱. 다 왔을 때 뭘? 밑으로 누르고 가슴 열고, 그치. 팔꿈치가 몸쪽으로 돌면서 힘 들어가는 거, 그치. 그걸 느끼면 돼. 여섯, 그치. 일곱, 그치. 여덟, 그치. 뒤로 살짝 기울여. 그치. 엉덩이 잠가. 그치. 세 개. 좋아. 두 개. 좋아. 하나만 더. 잘했어. 그만.